안녕하십니까. PNF 자가재활법 7번째 강좌입니다. 오늘은 바르게 서기에 대해서 좀 알아볼게요. 사람은 직립보행을 하죠. 직립보행. 이 발바닥 작은 면적으로 몸무게 전체를 받치고 밸런스를 잡고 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서 있는 자세에서 몸의 힘을 어떻게 주느냐를 머릿속에 생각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중요해요. 중요한 거는 우선 뒤꿈치에 몸무게 한 50% 정도를 딱 실어주는 거예요. 대부분은 현대인들은 뒤꿈치 실질 못해요. 뒤꿈치 50% 정도를 실으면서 무릎 고관절을 쫙 핀 상태가 우선 기본적으로 정렬이 된 상태라고 생각하면 돼요. 그러면 누른 상태에서 살짝 든 상태에서 엄지발가락을 딱 정확히 세팅해서, 그죠? 보통 엄지발가락하고 두 번째 발가락 사이에 선이 있잖아요. 그러면 얘를 첫 번째, 두 번째 발가락 종축 자체를 무릎 방향하고 정확히 맞추고, 또 이 종축을 0도에서 10도 정도 사이 정도로 맞추는 게 좋아요. 근데 이제 어떤 사람은 얘를 너무 이렇게 팔자를 이렇게 다니는 사람 있잖아요. 이런 사람을 너무 5도, 0도, 10도에 맞춰서 이렇게 하면 너무 무리가 돼서 무릎이나 고관절에 무리가 너무 올 수가 있어요. 근데 자기가 원래 갖고 있는 각도를 조금 조금씩 교정한다는 느낌으로, 그죠? 또 자기가 원래 갖고 있는 그 각도를 조금 조금씩 교정한다는 느낌으로 쓰는 거 되게 중요해요. 서서 정확하게 힘을 주고 뒤꿈치에 힘이 50% 정도 들어가면 살짝 엄지발가락이 들린 상태에서 다시 세팅하는 느낌으로, 다시 세팅해서 엄지발가락 위치, 엄지발가락 두 번째 발가락 사이를 딱 정렬 맞춘 상태에서 엄지발가락 딱 눌러주는 느낌이 되면 내측하치가 이렇게 딱 잡히잖아요. 내측하치가 정확히 잡히는 이런 힘이 딱 느껴지는 동작으로 세팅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. 들이마시고 후 내쉬면서 얘는 올리고 얘는 내리고, 뒤꿈치에서부터 뿌리가 후 내려가는 느낌 정도로 이 느낌을 살리는 동작이 기본적으로 서 있는 동작이에요. 노르딕 워킹이라고 굉장히 좋은 나중에 기회가 되면 노르딕 워킹이라고 하는 것도 소개를 좀 시켜드릴 수 있어요. 노르딕. 이제 바르게 서기에 대한 거예요. 바르게 서는 거는 우리가 몸무게를 뒤꿈치에 한 50% 정도 실으라고 그랬죠? 실으려고 하면 뒤에 뭔가 막대기나 노르딕 워킹 폴대나 이런 게 있으면 도움이 좀 됩니다. 엄지손가락을 바깥쪽으로 이렇게 돌리는 자세가 되면 현대인들이 안으로 이렇게 말리는 자세를 뒤로 쭉 잡아주는 역할을 하게 되겠죠? 그죠? 역할을 해주고 찍어주고, 그죠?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뒤꿈치로 후 집어넣는 거죠. 땅을 눌러주는 느낌이 들면 뿌리가 확 내리는 느낌, 그죠?
척추 주변근을 따라서 쭉 척추 중심을 따라서 힘이 쭉 올라가는 느낌이 들어요. 들이마시고 내쉬고 또 들이마시고 후 내쉬면서 어떻게 해요? 머리가 하늘로 누가 잡아 당겨 올리는 느낌. 후, 둘, 셋, 넷, 이런 느낌, 그죠? 그리고 들이마실 때는 팔을 옆으로 살짝 들이마시고 코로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쉴 때는 후 하는데 팔과 견갑 자체가 같이 후 눌러주는 느낌. 그리고 눌러주는 느낌이 되면 뒤쪽 척추 주변을 하고 이 뒤쪽에서 뭔가 다 당겨서 기립근들이 활성화되면서 안으로 꾹 눌러주는 느낌이 들게 돼 있다고 그랬어요. 들이마시고 내쉬고 후. 이걸 다 더하기 요법을 하는 거예요. 이 상태에서 무릎 위치랑 발 위치를 맞추는데 어떻게 맞춘다고요? 내측에서 맞추려고 쭉 돌려주면서 돌려주면서 이렇게 맞춰준다. 무릎의 전면 방향이 쭉 이렇게 가고 발의 종축 위에 무릎의 방향을 정확히 맞춰준다는 느낌으로, 그죠? 약간 팔자인 사람, 심한 사람은 무릎 방향도 이렇게 되겠죠, 그죠? 좀 심한 사람은 그렇다고 이렇게까지는 하지 말고 얘는 최대한 일자로 맞추려고 노력을 하는 게 좋겠죠? 이만큼까지는, 그죠? 그래서 5도 10도 바깥쪽으로 뺀 정도, 보통 환자, 보통 사람의 경우는 요 정도에서 이렇게 맞추는 정도, 그죠? 이렇게 하고 얘 센터 잡고, 그죠? 들이마시고 옆으로 내쉬면서 후 밑으로 내리면서 뒤꿈치 힘 딱 들어가고, 그렇죠? 이렇게 해서 쭉 해서 힘이 돌려서 뒤꿈치로 바닥에 누르면서 대둔근의 힘이 좀 후 하고 들어가는 느낌이 들어줘야 돼요. 근데 버스를 타거나 전철을 타거나 서 있다거나 하면 체크 포인트를 하면서 이렇게 쭉 잡아서 이런 동작들을 해주세요. 근데 이게 되게 중요한 건 거울을 많이 보는 게 좋아요. 거울. 거울을 봐서 어깨 높이나 눈의 높이나 골반 정상을 여기 태어난 뼈의 느낌이나 아니면 무릎 슬개골의 방향이나 이런 것들을 발의 방향이나 이런 걸 체크하면서 하면 훨씬 좋은 운동이 될 수 있어요.